우리 모두 338장 함께 찬송합시다. 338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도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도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도 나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도 나가기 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대통령 선거가 한 달쯤 남았는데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이끌어갈 미래를 향할 수 있는 꿈과 희망을 품게 하는 그런 대통령이 뽑힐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저청중앙교회가 올해 성전 건축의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계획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그래서 저청중앙교회 이 지역의 희망의 등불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돌아오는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지금 전국적으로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 제주도도 150명대까지 늘어나서 예배 드리는 것 자체가 위축되어 있고 또 언제 이 상황이 끝나나 걱정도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배는 예배를 통해서 성도들의 마음이 위로를 얻고 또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온 만방에 선포되기를 위해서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의 대통령 선거가 아버지, 어떤 뽑혀야 될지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무속에 물든 지도자를 뽑을 수는 없습니다. 꿈과 희망을 국민에게 전해줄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 뽑힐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기억하여 주셔서 이 나라가 평화가 정착될 수 있게 하는 대통령이 뽑힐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악의 무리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 의로운 사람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저청중앙교회가 성전 건축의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는 아버지 하나님 건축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모든 아버지 하나님 발판이 잘 준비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일 예배가 희망을 선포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이 코로나 위기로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선포해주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그 은혜에 머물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의 백성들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그 은총의 팔로 안아주셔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아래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도와주시옵소서. 육체적으로 연약한 백성들에게 강력한 은혜를 공급해 주셔서 건강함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주의 백성들 경제적 위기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경제적인 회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마음과 아버지 하나님 심령의 근심과 걱정이 가득한 백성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품에 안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백성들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9장 28절에서 36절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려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을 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에 들어갈 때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 말을 듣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도 세상적인 요소가 우리 마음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누가복음을 읽고 있는데 누가복음을 보면은 우리가 원하는 예수님의 모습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준 모습이 좀 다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할 때도 세상적인 요소가 우리 속에 들어와 있다 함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는 위신이나 또는 체면 이런 것들을 그래도 중요하게 여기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 또는 우리가 섬기는 예수님께서 좀 고급스러웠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죠. 그래서 교회를 다닐 때도 예를 들어서 시골의 조그만 교회, 초라한 교회 다니는 것보다 고급스럽고 좀 잘 지어진 좋은 교회를 다니고 싶어 합니다. 이유는 내가 이제 자랑할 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교회 다니는 것과 내가 좀 함께 동화되어서 교회가 고급스러우면 나도 고급스럽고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갔어요. 변화산에 올라가서 이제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영광이 예수님께서 영광 중에 그 모습이 변화됩니다. 이 변화될 때 제자들이 졸고 있었어요. 제자들이 잠깐 졸고 있었을 때 우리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셋이 대화를 했는데 어떤 대화를 했냐면 별세하실 것에 대해서 대화를 했습니다. 31절을 보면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음 당하실 것을 서로 이제 의논하신 거죠. 그런데 아마 이 얘기는 베드로가 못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깨서 보니까 어쨌든 베드로의 눈에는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거기에다가 모세도 있고 엘리야도 있으니까 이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베드로가 초막 셋을 짓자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다시 말해서 이 변화산 이 모습, 이것을 이대로 간직하고 싶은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는 모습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은 움직이시는 분이죠. 높은 데도 계시고 낮은 데도 계시죠. 하나님은 부한 데도 계시고 가난한 데도 계시죠. 하나님은 영광스러운 데도 계시고 천한 데도 계시는 분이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교회가 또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는 높은 곳에만 또 영광스러운 곳에만 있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낮은 곳에 또 가난한 곳에 험한 곳에 계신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의 미신이 잘 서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자랑하고 싶은데 하나님이 낮은 곳에 있다. 또 하나님이 예를 들어서 좀 가난한 곳에 있다. 이런 하나님을 좀 자랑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빌립보서 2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사람의 형체를 가지고 오셨는데 어느 자리까지 내려가셨냐면 종의 모습까지 내려가셨어요. 그래서 마가복음은 예수님을 종의 모습으로, 오늘 누가복음은 예수님을 인자, 곧 사람의 모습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영광을 가지고 계신 분, 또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영광 속에만 있는 예수님이 아니라 가난한 곳에, 가난한 자들 품에, 낮고 천한 곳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때로는 인간보다 못한 종의 자리까지 가신 거죠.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믿고 있다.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위신 또는 우리의 체면이 서지 않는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은 우리가 좋은 곳, 높은 곳, 영광스러운 곳에 계신 하나님만 믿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낮고 낮은 곳에, 천한 곳에, 심지어 인간보다 못한 종의 자리에, 심지어 사람들이 가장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가장 혐오스럽다 여겼던 십자가 위에 나무에 달린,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 가장 치욕스러운 곳이라 하나님께 버려진 곳이라 여겨진 그곳, 저주를 받은 곳이다라는 그곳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셨던 것입니다. 그때 그런 예수님을 제자들이 자랑한다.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런데 제자들은 그 예수님을 증언하는 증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예수님, 또 오늘 우리가 따라가기를 소망하는 그 모습을 따라가기를 소망하는 예수님은 높은 곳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낮은 곳에도 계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오늘 예수님을 만을 쫓아갈 수 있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 우리가 바라는 것과 예수님의 모습이 다를 수 있을지라도 오늘 이 땅의 교회가 만들어낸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참된 예수님의 모습을 오늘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이 또는 저청중앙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의 그 모습을 닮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 영광스러운 곳에 계신 주님만을 따르기를 원하지만 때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낮고 천한 곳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종의 자리까지 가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때로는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